한국 경마대회에서 거리별로 신기록을 세운 경주마는 과연 얼마나 빠를까요? 경주 영상 바로 보시죠.
인터내셔널 G3 2023 코리아 스프린트 출발했습니다. 초반 바깥쪽에서 9번마 라온탑맨, 9번마 라온탑맨과 외곽 쪽에 13번마 벌마에스타 좋은 출발 보이면서 13번마 벌마에스타가 약 1마신 정도 앞서 나오고 어느 말이 주도권을 잡을 것인지 13번마 벌마에스타 초반 선두 4코너까지 계속해서 선두 지켜나가고 바깥쪽에는 일본에서 온 바사라 트레온 거리차를 좁힙니다. 안쪽에서는 리메이크가 올라옵니다. 바깥쪽에 6번마 안쪽에 6번마 리메이크, 외곽 쪽에서는 13번마 벌마에스타 버티고 있습니다만 카와다 기수가 기승한 리메이크 결승선 직선주로 2마신 3마신까지 달아납니다. 카와다 기수가 기승한 리메이크 2024 코리아 스프린트 가장 빠른 말은 6번마 리메이크 일본말 카와다 기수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합니다. 경마 국가대항전 진정한 A매치 제3회 코리아컵 출발했습니다. 안쪽 말들 1번마 포레스트 레인저, 2번마 돌콩 두 마리가 좋은 출발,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14번마 런던타운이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미국말, 영국말, 그리고 일본말, 우리나라 말이 세 마리 선두권 형성합니다. 13번마 청담도끼 눈에 쓰기 호흡 맞추면서 안쪽에서 반마신 앞섭니다. 지난해 챔피언 14번마 런던타운 바깥쪽 도전장을 내밀면서 역전에 성공을 합니다. 지난해 챔피언 14번마 런던타운 이와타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서 1마신 앞서 나오고 안쪽에는 한국말, 한국을 대표하는 13번마 청담도끼가 2위 따라붙습니다. 3위는 1번마 포레스트 레인저, 14번마 런던타운 한수 위의 기량으로 약 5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 안쪽 2위는 13번마 청담도끼, 2번마 돌콩 안쪽에서 빠르게 올라와 봅니다. 그러나 선두는 14번마 런던타운 이와타 기수, 지난해 챔피언 이번 경주 경마 A매치 국가대항전 아직까지는 일본말 14번마 런던타운 여유있는 모습으로 결승선을 통과하고 1800m 제9경주 1분 50초 6 런던타운 일본말이 지난해에 이어서 이번까지 제3회 코리아컵을 가져갑니다. 경주는 2300m 2017 그랑프리 출발했습니다. 초반 팽팽합니다. 초반 기선을 잡기 위해 한가운데서 4번마 디퍼런트 디멘션, 안쪽에 1번마 트리플라인, 2번마 다이나믹 대시, 3번마 생일기품까지 안쪽 말들 강한 모습을 보입니다만 먼저 선두 치고 나오는 바깥쪽에 8번마 청담도끼, 안쪽에 힘이 넘는 8번마 청담도끼, 그리고 그 뒤를 추격하는 4번마 디퍼런트 디멘션 1, 2위 변화없습니다. 바깥쪽 7번마 실버울프 3위, 4위는 1번마 트리플라인, 1번마 트리플라인이 순위를 4위에서 3위까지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안쪽 계속해서 2마신 앞서 나오는 8번마 청담도끼입니다. 바깥쪽 4번마 디퍼런트 디멘션, 그러나 3위권에서 서서히 압박을 해옵니다.
이제 따라붙기 시작하는 1번마 트리플라인 두 마리의 대결 속에서 5번마 챔프라인이 곡선지로 4코너에서 3위까지 모습을 보입니다. 8번마 청담도끼 2300m 결승선까지 이어갈 수 있을 것인지. 1번마 트리플라인, 6번마 동방대로도 올라옵니다. 6번마 동방대로, 그리고 안쪽에서는 11번마 파워블레이드가 직선지로 모습을 보입니다. 외곽 쪽에 1번마 트리플라인과 한가운데 뚫고 나오는 11번마 파워블레이드, 11번마 파워블레이드와 안쪽에 6번마 동방대로 두 마리의 종반 대결, 11번마 파워블레이드가 그대로 가져갑니다. 11번마 파워블레이드. 종반 강한 모습을 보이면서 2분 24초 플랫의 기록으로 11번마 파워블레이드가 대통령배 2위를 그랑프리 우승으로 서력을 합니다.